이번 뉴스는 임영웅와 재계약을 협상하는 TV조선의 새로운 전술. 유출되었다. 백억 원 핵심이야. 벌써 제이의 임영웅 찾는데 실패했나. 큰 돈 들고도 임영웅 소유 못하는 것이 웃기네. 최근 한 TV조선 방송사 직원이 TV조선 사장으로부터 일부 기밀 정보를 유출했다. TV조선 사장 측은 임영웅과 재계약을 계획하고 있다. 좀 더 구체적으로 임영웅이 TV조선 복귀를 설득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이다. 계약서 초안이 몇 가지 정보가 유출되었다. TV조선 사원에 따르면 TV조선 사장은 임영웅과 재계약을 협상하기 위해 거액을 지출할 계획이라고 한다. 임영웅이 떠난 뒤 한 달 평균 TV조선 피해액이 전월 대비 십 퍼센트나 됐다. 국민 가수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많은 돈을 썼지만 여전히 실패하면서 피해액은 점점 더 커지고 있다. 첫 회의 시청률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그 다음 회는 바닥. 한 프로그램의 임영웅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다. 이 계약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임영웅 매니저에게 연락드렸습니다. 그러나 임영웅 소속사 측과 피씨뮤직 측은 아직 구체적인 사안이 정해지지 않았다고 주장했다. 현재 임영웅은 다음 달 마마 시상식과 개인 콘서트를 위해 집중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정해지지 않았다. 그러나 TV조선에서는 임영웅을 소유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고 있음을 알 수 있다. 나는 임영웅의 팬으로서 임영웅이 다시는 TV조선으로 돌아오지 않기를 바란다. TV조선 톱육을 떠나면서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임영웅은 새롭고 색다른 걸음걸이를 한다. 임영웅 씨가 어떤 결정을 하든 팬분들이 임영웅 씨를 응원해주시는 것.